해대쉽 티비.
안녕하세요. 오늘은 기쁜 소식을 전해드리려고 하는데요. 바로바로 TNS유학 해대쉽이 뉴욕 주립대 중 top 사로 손꼽히는 스토니브룩과 버팔로와 파트너십이 체결되었다는 소식입니다. 뉴욕 주립대는 미국을 대표하는 뉴욕주의 주립대학 시스템으로 SUNY는 The State University of New York의 약자입니다. 총 예순네 개의 대학이 포함되어 있으며 등록된 학생 수 사십오만여 명과 팔만 삼천여 명의 교수진이 포함된 미국 내 최대 주립대 시스템인데요. 이 중 TNS유학 해대쉽과 파트너십을 맺은 스토니브룩과 버팔로에 대해서 간단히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스토니브룩은 뉴욕시에서 차로 이에서 이 시간 정도 소요되는 롱아일랜드에 위치해 있으며 뉴욕주에서 가장 큰 공립대학입니다. 한국에서는 인천 송도에 글로벌 캠퍼스가 위치해 있어 친숙한 대학입니다. 특징은 다음과 같습니다. 일. 엠알아이 개발, 이. 컴퓨터, 공학, 간호학, 심리학, 수의학의 강함, 삼. 노벨상 일곱 명, 아벨상 두 명, 퓰리처상 두 명, 필즈상 다섯 명 배출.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버팔로는 천팔백사십육 년 사립의대로 시작한 주립대학으로 뉴욕주에서 두 번째로 큰 도시인 버팔로에 위치해 있습니다. 특징은 다음과 같습니다. 일. 최상위 연구대학들 모임인 에이에이유 회원대학, 이. 미국 내 최상위 연구중심 대학 카네기 티어 일 속함, 삼. 위치약학이 우수하며 경영, 컴퓨터, 공학 등의 전공 유명, 사. 다섯 명의 노벨상 수상자 배출. 입학 시 필요 서류는 다음과 같습니다. 여권 사본, 영문 고등학교 성적표, 대학교 성적표, N 졸업증명서, 공인 영어 성적표, 에세이, Statement of Purpose, 추천서. 추가적인 문의는 댓글 혹은 네이버 카페 해대쉽으로 남겨주세요.
해외 대학 쉽게 가기 네이버 카페를 방문하시면 더 자세한 내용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이 영상이 유익하고 좋았다면 좋아요를, 영상과 같은 영상을 계속 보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